KJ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포사회 특집 방송 제3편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외국인 건강보험입니다. 한국 정치권과 언론에서 외국인 건강보험이 먹튀다, 무임승차다, 외국인이 건강보험을 갉아먹는다, 그 부담을 내국인이 고스란히 지고 있다. 그래서 외국인 건강보험이 문제다. 손을 봐야 하겠다. 이런 여론이 들끓고 따라서 외국인들은 마치 죄인이냐 몸을 움츠리게 되는데 이런 여론이 과연 사실일까? 한국이주동포정책연구원 곽재성 원장님 모시고 팩트체크해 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지난 24일에 건강보험공단은 건강보험법 개정안이 4월 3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무엇이 뭐 달라진 게 있습니까?
네. <clears throat> 사실 우리 동포 외국인들의 한국에서의 건강보험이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게 된 것은 지금으로부터 그 코로나 이전인 2019년부터 시작이 됐었습니다. 2019년도 이전에는 어땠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 동포 혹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계시다가 혹은 한국에 이제 맨 처음에 들어와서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으려면은 3개월 있으면은 나중에 이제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도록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9년부터 6개월로 늘어났었죠.
6개월?
예. 한국에 들어왔는지 6개월 동안은 병원도 가서 네가 어디 아프면 네 돈으로 하라 이제 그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예, 그렇게 됐고 뭐 건강보험료도 굉장히 높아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과거에는 지역 가입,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직장 보험을 받지만은 지역 가입인 경우에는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랬는데 2019년부터는 무조건 당연 가입으로 다 됐었죠. 그렇게 돼서 이제 굉장히 그 동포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좀 없잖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게 좀 너무 심하지 않느냐는 그것을 했었는데 전혀 고치지 않았고 이번에 더 이제 더 목을 더 조였다. 요번에 바뀐 건 뭐냐면은 한국에 들어와서 3개월에서 6개월로 바뀐 이것이 예전에 피부양자는 해당이 안 됐었습니다.
예. 예.
예, 해당이 안 됐었는데 피부양자까지 한국에 들어와서 6개월 있어야지만, 예, 이상 있어야지만 보험이 가입되도록, 예, 이렇게, 예, 되고, 그 다음에 그 피부양자를 증명하는 관계 서류도 굉장히 까다롭게 이렇게 바뀌어져 버렸고, 뭐 이렇게 돼서, 예, 되는데, 이제 다만 요번에 이제 참 재밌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들어와서 6개월 꼭 굳이 안 있고 들어와서 막바로 건강보험 해주는 경우도 있다.
예. 이상? 예.
누구냐? 그게 이제 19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이거나, 그 다음에 영주권자, 결혼 이민자, 유학생, 이런 경우에는 해준다 라고 했습니다.
어, 예, 예. 반드시 6개월 경과 안에 해준다.
네. 말씀드렸듯이 뭐가 빠졌느냐? H2 비자, F4 재동포 비자, 우리 동포들이 한국에 체류하는 가장 많은 66만 명 이상이 체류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 두 비자를 쏙 빼버렸다. 그러니까 요번에 이 2019년도 그렇고 요번도 그러니까 이 외국인 건강보험을 강화하고 목을 쥔 주 타겟, 주 대상은 누구냐? 저는 H2와 F4 재동포 비자 이 두 부류다 라고.
그럼 큰 덩어리는 외면하고, 아, 참 문제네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무슨 먹튀네, 무슨 무임승차네, 뭐 이번에도 역시 외국인 무임승차를 이야기하네요. 뭐 어떠세요? 이게 이런 지적이 합리적입니까? 어떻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전혀 그렇지 않죠. 예.
<clears throat> 뭐 신문지상에서는 뭐 우리 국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이 참 어렵게 돈을 내어가지고 건강보험료를 냈더니만은 외국인들이 그거 들어와가지고 다 까먹고 쏙 그냥 알맹이만 빼는데 이런 그 신문 기사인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우리 통계를 보면요, 외국인 건강보험은 꾸준하게 흑자입니다. 돈이 남아요. 그래서 특히 그 2018년도에는 한 2,300억 정도가 흑자였대요. 근데 2019년도에 이제 이 건강보험을 더 강화를 하고 난 다음에 외국인 건강보험 강화하고 난 다음에는 쭉 늘어나서 2022년, 2년 전 같은 경우에는 그 3년 전에 비해서, 4년 전에 비해서 두 배로 늘어나서 560억이 흑자가 났답니다. 그래서 지난 5년 동안 외국인 건강보험의 흑자는 무려 2조 2742억이 흑자다.
누적 국자가.
예, 누적 흑자가. 그리고 지역가입을 당연가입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동포들이 지역가입을 당연가입했으면 거기서 막 동포들이 막 의료 쇼핑을 해가지고 막 빼먹는 게 아니라 지역가입도 그때부터 더 확 늘어나서 2018년도에 1,200억 정도 흑자였는데 저작년에는 5,046억 원이 흑자다. 그러니까 지역가입을 시켜서 동포들 지역가입 시켜가지고 거기에서도 한 5천억이 남았고 전체적으로 봐서도 2조 이상이 남았다. 그렇게 되면 외국인들이, 동포들이, 또 중국 동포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의료보험을 건빵 빼먹듯이 쏙쏙 빼먹고 있다는 것은 사실은 전혀 통계가 아닌 일종의 언론이 호도한 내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사실과 전혀 맞지 않는다. 그런 지적이다. 예.
뭐 그렇다면 그 팩트 체크가 가장 그 중요할 건데 먼저 중국 동포들 관련한 건강보험 제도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 팩트 체크를 해보시죠.
네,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동포들이 한국에 들어오면은 과거에는 3개월 있으면 지금 이제 6개월 있어야지만 건강보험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한국에 들어와도 뭐 이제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득이한 경우에 동포들인게도 부득이한 경우에, 그러니까 뭐 코로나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이나 이런 데서 부득이하게 한국에 다시 들어오더라도 빨리 이 건강보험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경우에는 해외에 나가서 6개월 이내에 들어온 경우에 동포들이, 그러니까 뭐 체류가 이내에 다시 들어온 경우에는 다 되는 건 아니고 부득이한 경우에 내가 이러이러한 병이 있고 출국 이전에 건강보험을 계속 받아왔었고 이래서 요번에 체류가 만기돼서 이렇게 나갔는데 부득이하게 만기가 돼서 나갔다 빨리 돌아왔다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그 체납된 보험료를 내고 입국 다음 날부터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해외에서 체류가 6개월 이내에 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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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어 있는데 요 병 보험료가 조금 문제인데 이제 동포인 경우에는 평균 보험료가 올해가 한 지역 가입이 한 15만 990원이라고 해요. 작년에는 12만 4천 원인가 그랬는데 오늘 좀 많이 올랐어요. 3만 원 정도 올라서 15만 원 정도이고, 그 다음에 우리 뭐 제도는 제도이니까 우리 동포분들께서 한국에 들어오셔서 어렵겠지만은 보험료, 건강보험료를 체납해 주시면 안 된다. 체납해 주면은 그 다음 달로부터 그대로 보험이 정지돼 버립니다.
한 달 체납해도 보험 정지된다?
네. 그대로 정지돼 버립니다.
그건 너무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뭐 이제 나중에 좀 말씀드리겠지만은 뭐 한국 사람하고 일본에서 굉장히 차이가 많죠.
음,
한국 사람인 경우에는, 내국인 같은 경우에는 6개월 동안 돈을 안 내면은 통지가 옵니다. 왜 6개월 동안 돈 안 냈어?
네,
그러고 난 다음에 통지해 줍니다. 그러면 그때서 이제 아이고 돈 낼게 하고 돈을 6개월 분 중에서 한 달치만 내도 그 다음 날로 혜택 줍니다.
혜택. 음,
예, 그리고 나머지 돈은 분납, 나눠서 내. 분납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동포 같은 경우에는 뭐 몇 달씩 밀렸잖아요.
네.
싹 다 갖다 내야지만, 예, 네.
아, 일차적으로.
1차적으로 완전히 다 돈을 다 내야지만 되도록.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분납도 가능하고 6개월이 지나야지만, 우리 동포 같은 경우는 밀리면 그 다음 달부터, 그리고 돈 안 낸 거 있으면 싹 다 내야지만 의료보험을 해주도록. 이렇게.
그것도 무슨 저 체류 연장 무슨 이런 때도 뭐 불이익을 당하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의료보험이 밀리면은 법무부에 가면 체류 연장을 안 해주고요. 여러 가지 또 여러 가지 이 체류에 따른 불이익들이 따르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어렵죠.
참 쉽지 않네요. 그럼 어떤 부분들이 차별적인 정책이라고 보십니까? 아까 그 말씀드린 내국인하고 뭐 외국인 이것이 가장 큰 문제겠죠?
네.
예.
그 말씀드린 우리 소장님 말씀하셨다시피 그 조금 전에 외국인 국민 같은 경우에는 6개월 밀리면은 그 통지 오고 그 다음에 돈 내면은 그것도 분납을 하면 막바로 되지만 우리 동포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다음 달로 그거 이제 하고요. 두 번째로는 가장 저거 한 거는 보험료입니다. 보험료인데 우리가 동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이 없으신 분들, 노인네들이나 이런 분들 직장이 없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제 지역 가입으로 하게 돼 있는데 지역 가입의 그 보험료가 외국인 전체 평균 보험료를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저 보험료. 그게 올해가 15만 990원이랍니다. 그러면
근데 자꾸 이렇게 올리는 거 아닙니까?
자꾸 자꾸 올라가는 거죠. 예. 평균 보험료가 외국인들의 전체 소득 좀 늘어나는 거니까.
뭐 한 집에 뭐 한 두세 명 있다 하면 한 달에 뭐 3, 40만 원 나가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우리 내국인, 국민 같은 경우에는 작년 2023년 거를 제가 봤는데, 국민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국민 같은 경우에는 1년 소득이 336만 원 이하인 사람들은 최저보험료가 월 19,500원.
음.
동포는 1년 300만 원을 벌건 100만 원을 벌건 돈을 하나도 못 벌건 간에 당신 작년에 소득이 하나도 없었어, 노인네.
그래도
그래도 한 달에 15만 원씩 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국민들은 19,000원 내고 있는데 동포들은 15만 원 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세대입니다. 세대.
세대.
네. 이 지역 가입이 되면 이제 보험은 우리 세대별로 이렇게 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집에 내가 지역 가입을 했으면은 우리 집에 내 딸, 아들, 내가 모시고 있는 우리 부모님, 그 다음에 내 배우자, 내 와이프, 다 내 보험 피부양자가 됩니다.
음. 예.
그래서 내가 낸 돈으로 이 사람들이 보험을 받아요.
혜택.
혜택을 받아요. 그런데 동포는 세대로 보지 않고 각 개인별로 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동포 내가 동포인데 F4 비자예요. 우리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데 우리 부모님이 F4 비자로 나이가 70이에요. 80이에요. 그런데 이 부모님이 지금 현재 일하시는 거 없어요. 내가 벌어서 먹여 살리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한테 보험료가 우리 어머님한테 15만 990원, 우리 아버지한테 15만 990원, 내 동생 잠깐 돌아왔는데 동생이 같이 우리 집에 같이 있어요. 15만 990원, 나한테 15만 990원, 보험료가 한 집에 5명 살고 있는데 보험료가 석 장, 넉 장이 보험료가 부과됩니다. 60만 원, 70만 원씩 부과되고 있습니다. 나 그 집에서 돈 벌고 있는 사람은 누구냐? 나 혼자. 어디 가서 일하는데? 한국 사람이 일하지 않는 식당 가가지고 그 접시 닦기 하면서 해가지고 한 달에 250만 원 겨우 벌었는데 그 중에서 보험료를 60만 원, 70만 원을 낸다. 이거
부담이 엄청 크죠.
그러니까 이 동포들이 보험료를 체납하는 경우가 한국 사람보다 더 많지 않겠습니까?
맞겠죠. 예, 그 현실적으로.
더 힘드니까요.
예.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애 학교 보내야 되죠. 부모님 또 뭐 여러 가지 해야 되죠. 했는데 버는 돈은 한국 사람보다 더 많나요? 한국 사람보다 버는 돈은 더 적어요. 그런데 거기서 보험료는 한국 사람 버는 보험료의 10배 이상이 되어버린다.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큰 문제죠. 그러니까 체납하면 체납했다? 보험료를 체납했다? 그럼 당신 F4 비자 연장 안 해줘. 울며 겨자 먹기로 돈을 빌려서라도 은행에 빌려서라도 갖다 내고 사는 수밖에 없다. 이거는 심합니다.
자, 그 차별 문제도 그렇고 지금 그 언론도 그렇고 정치권에서 자꾸 그 먹튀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그 중국인들 와서 이 돈을 많이 쓰고 이런 것도 사실 있긴 있습니다. 사례가 있긴 있는데 그것이 마치 전체인 양 한 게 지금 문제인데 그 부분에 대해 좀 자세히 말씀.
네. <clears throat> 뭐 언론에서 없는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뭐 제가 찾아보니까 보험료 30만 원을 내고 2억 5천만 원에 썼다.
썼다.
혹은 결핵 환자인데 중국인 결핵 환자인데 1억에 가까운 혜택을 받았다. 한국의 결핵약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에 들어서 그 약을 먹었다. 그 다음에 최근에 60대의 어떤 중국인이 43억 9천만 원의 보험 진료를 받고, 그 다음에 그래서 공단이 39억이라는 돈을 보험료로 지불했다. 뭐 이런 사례가 있었답니다.
네.
네.
예, 사례가 있는 건 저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걸 따져보면 그러면은 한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의 의료 쇼핑은 그러면은 없나? 한국 사람의 의료 쇼핑도 당연히 있다. 그래서 보험공단에서 최근에 1년 동안 진료를 365회, 그러니까 <laughs> 매일 병원에 간 거죠.
매일 병원에 간다.
할머니, 할아버지들 요즘 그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오늘 이 병원에 가가지고 침, 뜸, 침 맞고요. 내일은 저 병원 오후에는 이 병원 가서 뜸 뜨고요. 예, 저녁 때는 저기 가가지고 이제 안마 마사지, 도수 치료 받고 이렇게 집에 오시는 경우가 하루에 두 번, 세 번 의료 쇼핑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1년에 365회가 넘는 경우에는 본인의 부담률을 90%로 이렇게 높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본인이 부담을, 자기 부담의 원칙에 의해서 본인이 그렇게 부담을 했으면, 과도하게 의료 쇼핑을 했으면 그 본인에 대해서 제도적으로 제재를 가해야지. 중국인 누가 혹은 외국인 누구가 들어와서 이러한 사례 몇 건 케이스가 있다고 해서 한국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 100만 명, 200만 명의 외국인들이 전부에게 그것을 다 부과를 시켜버리고 그 책임을 지워버리면요, 이거는 형평의 원칙에 대단히 어긋나는 거다.
그 한 사람 범죄라면 이 전체 집단 다 움직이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죠. 이건 우리 그러니까
연좌제, 연좌제, 옛날 말하면 연좌제.
연좌제죠, 연좌제. 예, 이거는 건강의료보험 연좌제를 국민들한테는 안 하고 있지만은 동포들한테는 연좌제를 적용하고 있다. 저는 이것은 시대에 뒤떨어진 정책적 발상이다. 잘못했으면 그 사람에게 벌을 줘라. 라는 얘기죠.
아, 참, 기가 막히네요.
네.
그 다음 내용 이제 뛰어 넘어가겠습니다. 사실관계를 잘 설명해 주셔서 건강보험 문제를 이제 정확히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부모님과 동일 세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건강보험료를 따로 부담해야 하는 문제까지 뭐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동포들에 대한 차별적인 보험료 징수와 보험료 징수율이 점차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외국인 건강보험 흑자폭은 점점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근데 왜 자꾸 이렇게 조인리하고 자꾸 이렇게 나쁜 쪽으로 몰아가는 겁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뭐 언론에서는 우리 외국인, 특히 우리 중국 동포들이 뭐 얌체다, 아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얌체라고 생각하지 않고 대한민국 건강보험의 호구다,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예. 그 한국에 들어오는 우리 중국 동포들, 우리 조선족들이 한국에 들어오셔가지고 무슨 의료 쇼핑을 하기 위해서 들어온 걸로 생각하고 계시는데요. 한국에 우리 동포들이 왜 들어오겠습니까?
일하러 들어옵니다.
돈 벌려.
돈 벌기 위해서 들어옵니다. 기본적으로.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건강 상태가요, 좋습니다. 일하러 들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이가 젊습니다. 네. 70, 80 먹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들어와서 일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 들어오는 우리 동포들을 보면은 60세 이상인 사람은 사실은 그렇게 숫자가 많지 않아요. 22만 명 정도에 불과하대요. 그리고 보통 우리 한국에 체류하는 동포들이 이렇게 항아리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20대에서 55세 되는 사람들이 주로 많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한국의 산업이라든지 이런 데 건강, 사회 발전에 도움을 주고 있고, 또 일한다고 바빠서 그렇게 병원 가가지고 매일 누워있을 시간도 없습니다.
한가하게 뭐 그렇게.
예, 한가하게 그리고 돈도 안 벌고 그렇게 누워있지도 않습니다.
그럼,
예. 그래서 일부의 없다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럼.
일부의 잘못된 행태를 전체 우리 중국 동포들에게 그것을 책임을 전가하지는 말고 제도적으로 지혜를 내서 이것을 마련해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참 개선돼야 할 사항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외국인 건강보험 알고 보니 여론과 실제 사실이 상반되네요. 만약 외국인들이 무임승차해서 내국인 건강보험을 갉아먹고 있다면 왜 외국인을 강제로 건강보험에 가입시키고 있을까요? 정부에서는 당연가입이라고 하지만 실제 내막을 따져보면 강제 가입입니다. 외국인 부분 전체적으로 적자가 아니라 흑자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렇게 강제 가입시키는 목적은 참으로 그 문제가 많습니다. 하루빨리 개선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모든 문제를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로 건강보험 문제점을 알아보았습니다. 동포들이 답답했던 <laughs> 마음에 조금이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